어느덧 국내 반려동물 천오백만 시대를 맞았지만 막상 반려동물을 데리고 나들이라도 가려고 하면 출입이 금지된 곳이 있어서 애먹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런 가운데 비수도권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반려동물 공원이 대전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수복 기자입니다.
대전 유성구 금고동 삼만 제곱미터 부지에 마련된 공원에서 귀여운 애완견들이 이곳저곳을 마음껏 뛰어다닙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된 대전 반려동물공원이 칠 년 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버려진 유기동물들을 돌보는 보호센터를 비롯해 카페와 반려동물 전용 샤워실 등을 갖춘 문화센터와 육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형견과 중소형견 놀이터 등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섰습니다. 반려동물을 데리고 주말 나들이 갈 곳을 찾기 어려웠던 시민들에게는 더없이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공원이 애견을 위해서 조성돼서 너무 기뻐요. 주말마다 오고 싶고요. 앞으로도 여기서도 또 여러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도 만날 수 있게 돼서 상당히 기쁩니다.
대전시는 야외 놀이터의 잔디 활착과 시설 점검을 위해 다음 달부터 오월까지 두 달간 임시 운영을 한 뒤 유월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임시 운영 기간에는 문화센터 내 다목적 강당이 중소형견 실내 놀이터로 활용되고 대형견은 유월부터 야외 놀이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에 있는 반려동물 가족들이 이곳에 오셔서 반려동물과 함께 즐기고 쉼도 함께 할 수 있고 또 교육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대전 반려동물 테마파크는 북대전 신탄진 아이씨와 가까워 타 지역 방문객들도 많이 찾을 것으로 예상돼 새로운 관광명소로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